30일 캠페인 솔로몬의 지혜 9일차 9과 균형을 잃지 말라. 전도서 7장 13절에서 20절 말씀. 2번 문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곧게 만드신다는 약속의 전제 조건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몫은 반항과 협력 사이의 선택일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결정을 거부할 것인가? 아니면 우리의 인생에 대해 갖고 계신 때로 신비로운 하나님의 목적을 받아들일 것인가? 레리 크랩은 형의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았습니다. 형의 죽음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당신의 생각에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고 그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빌의 죽음은 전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영적인 방황을 겪은 후에 그는 죽기 전까지 20년 이상 자신을 하나님께 다시 헌신하였다. 그리고 빌은 아내와 아이들에게 주어야 할 것이 아직 많이 남아 있었다. 빌의 죽음은 우리 모두에게 충격을 주었다. 당시 아버지께서는 78세이셨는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을 들으셨을 때 밖으로 나가서 10여 분 동안이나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그리고 나서 나중에 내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 하나님께서 돌이키시지 않으실 때에도 나는 그분을 신뢰해야만 해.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내 신앙의 핵심 문제 가운데 하나를 요모조모 생각하게 되었다. 물론 하나님은 돌이키지 않으셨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돌이키셔야 한단 말인가? 하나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시는데. 회의와 절망의 와중에서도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는다. 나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들 안에서 계시하신다고 믿는다. 그리고 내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성품과 마음을 가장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다고 믿는다. 죄를 미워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이고 죄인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본성이다. 이것들은 양보할 수 없는 문제들이다. 여러분은 레리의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돌이키게 하기 위해 애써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하나님은 저처럼 변화할 필요가 없는 존재임을 사랑 가운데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 말씀에는 한 가지 역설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굽게 만드시는 하나님은 다시 우리의 길을 곧게 만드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이러한 약속의 한 가지 예가 잠언에 나와 있습니다. 그가 네 길을 곧게 하시리라. 하지만 이 약속에는 전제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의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
순서를 눈여겨보십시오. 그 순서는 하나님, 제가 제 인생의 방향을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제 길을 곧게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신뢰하겠습니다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순서는 이렇습니다. 그 길이 굽어 있건 곧게 뻗어 있건 나는 하나님을 신뢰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내 길을 곧게 만드실 것이다. 실상이 이렇다고 해서 계획의 가치가 감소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런 현실은 하나님의 몫과 우리의 몫을 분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계획 설정 과정을 통해 우리는 그 계획이 정확하게 실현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우리의 미래를 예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도 정지된 차를 달리게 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계획에 집착하지는 마십시오. 탄력성을 가지십시오. 야고보의 말을 들어봅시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아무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유하며 장사하여 이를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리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6절 말씀. 계획은 유익하지만 억측은 위험합니다. 이 둘의 차이는 우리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더 큰 계획에 겸손히 순종하면서 조심스럽게 우리의 몫을 행하는가 아닌가 하는 데 있습니다.